이게 중요한 거잖아. 되려고 할 때 빨리 이게 중요한 거야.
Audio Jungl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이!
연례 동작을 짧게. 마찬가지 여기서 됐지.
예.
그러면 여기서 중앙, 여기서는 이 사이, 여기서는 중앙, 밑으로. 이게 아니고 여기서는 위, 여기서는 밑에, 여기서는 마찬가지.
아, 가운데가 뒤로. 아,
그럼 그러니까 된 다음에 여기에 푸시가 들어가고 나중에 내린 다음에 푸시가 들어가지만 지금은 하나 했지?
하나? 예.
또 여기서 들어가고 둘, 아까 여기서 여기서 둘은 여기서, 셋은 여기서.
예.
일로도 갈 수 있지, 상황에 따라서. 이해됐어?
아, 예. 푸시.
하나, 둘, 셋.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이거.
여기로 하면 벗어나는 거지.
아, 예.
이게 중요한 거잖아. 베려고 할 때 빨리 자 들어와. 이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 내가 정면적으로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이 동작이 늦어지면 푸시, 내 손이 그 역할을 해주지 않으면 이게 깊이 들어와서 미끄러지는 거야. 그럼 내가 다치겠지.
예.
그래서 푸시 역할이 중요한 거야. 푸시 역할이 중요해. 푸시 역할이 중요해. 상황에 따라서 굴리고. 그런 부분이 그래서 베는 연습, 밀고 들어오는 연습, 들어오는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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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빨리 들어와야 돼. 더 목으로 들어오는 동작에 대해서 푸시가 됐지? 그럼 상대가 옆으로 이걸 방향을 바꿔.
예.
이렇게 했지? 방향을 바꾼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자? 방향을 바꾼단 말이야. 그 다음 몸을 스텝을 이용해서 돌려줘야 돼. 이게 붙이기의 개념.
아,
그러면 상대가 나를 패는 거를 나는 베려고 하는데 이 사람의 거리와 나의 거리는 떨어졌다 했어.
아, 벤다.
늦었어.
그리고 또 들어와. 하나, 둘, 셋. 그 다음 스텝을 바꾸어서 딱.
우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밸런스 있게. 보여? 스텝의 상승이 보여?